벽 앞에 모여서 뭔가를 촬영 중인 사람들, 어떤 그림 같은 것을 찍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그림은 누군가 그려낸 것이 아니라 벽에 저절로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스페인의 어느 가정에서 일어났던 기괴한 이야기인 벨메즈의 얼굴 이야기입니다. 1971년 스페인 안달루시아의 벨메즈라는 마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마을에 살던 여성인 마리아 페레이라 고메즈는 손자와 함께 간식을 먹기 위해 부엌에 들어옵니다. 근데 손자가 뭔가를 보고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그녀 또한 무슨 일이 일어났나 싶어 황급히 손자 곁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녀가 본 것은 부엌 바닥에 새겨진 기괴한 형태의 그림이었습니다. 처음엔 손자가 그려놓고 장난을 치는 줄 알았지만 그 짧은 순간에 낙서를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고 손자가 그렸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기괴한 그림이었습니다. 어쨌든 기분 나쁜 그림이었기에 지우려고 해봤지만 그 그림은 마치 표면에 그린 게 아니라 벽면에 꾹 박힌 것처럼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편이 집에 돌아와서 형상이 나타난 부분 위에다가 시멘트를 덧발라서 막아버렸는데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며칠 후에 그 기괴한 얼굴 형상은 다시 부엌 바닥에 나타났고 결국 부부는 시멘트를 발라놨었던 바닥을 다시 부셔버린 뒤에 새로 시멘트를 바르는 대대적인 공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괴한 얼굴 형상은 이후에도 계속 나타났고 심지어 이제는 부엌 바닥뿐만이 아니라 집안 곳곳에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 소문은 금방 퍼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이 동네 이름을 따서 벨메즈의 얼굴이라는 별명을 붙이게 됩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알 수가 없던 마리아 고메즈는 마드리드 대학에 근무 중인 알구모사 교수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녀의 집을 방문한 알구모사 교수는 벨메즈의 얼굴 형상들을 모두 사진으로 촬영한 뒤 바닥의 일부를 잘라내어 대학 연구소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조각들을 연구소로 가져오자 분명히 새겨져 있던 얼굴 형상들이 모조리 사라져버렸습니다. 알구모사 교수는 이 조각들을 다시 마리아 고메즈의 집으로 도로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그녀의 집에 조각들을 가져오자마자 분명 사라졌던 형상들이 잘린 조각들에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얼굴뿐만이 아니라 완전한 몸의 형태까지 그려진 형상들이 나타나서 그녀의 집을 가득 메웠습니다. 결국 이 현상을 뭔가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믿던 사람들은 이 현상이 처음으로 시작됐던 그녀의 집 부엌 바닥에 뭔가가 있을 거라고 추측하고 바닥을 파내려갔습니다. 약 2m쯤을 파내려가자 부엌 바닥에서 무수히 많은 사람의 뼈가 나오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단순히 초자연적인 일이 아니라 사람의 뼈가 나오는 결과가 나왔으니 실제로 역사학자들이 찾아와서 유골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분석 결과 이 사람의 유골들은 11세기 무렵 이 지방에 살다가 살해당한 기독교인들이 집단으로 매장된 것이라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이 유골들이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바닥에 얼굴 형상으로 나타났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 유골들을 다른 곳으로 옮긴 뒤에 장례를 치러주자 벨메즈의 얼굴 현상은 곧 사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리아 고메즈는 2004년 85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1년 후인 2005년 그의 아들인 디에고 고메즈가 사망한 그녀의 얼굴이 바닥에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며 그녀의 얼굴이 나타난 사진을 신문에 제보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조작을 의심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닥에 나타난 그녀의 얼굴 형상은 마치 생전 그녀의 사진을 보고 따라 그린 그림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 벨메즈의 얼굴 형상들이 고메즈 가족의 조작이라는 의혹은 이미 예전부터 강하게 제기됐는데요. 왜냐면 처음 사건이 있고 나서 10년이 지난 1982년에도 얼굴 형상이 또 나타났다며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던 적이 있는데, 이 당시에 나타난 형상들은 형상들이라기보다는 누군가가 그려낸 그림에 가까워서 많은 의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원래 나타났었던 벨메즈의 얼굴 형상들 역시도 그냥 누군가 엎지른 음식이나 화학물질이 번져 만들어진 얼룩을 확대 해석한 것이 아니냐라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이래저래 말이 많았었지만 일단 바닥의 조각들을 잘라내서 다른 곳으로 옮겨버리자 얼굴 형상들이 사라졌다가 다시 집으로 가져오니 나타난 것은 명백한 사실이었는데요. 이로 인해 처음 형상은 진짜지만 나중에 나타난 형상들이나 마리아 고메즈의 얼굴이 나타났다는 2005년도의 주장은 아마 조작일 것이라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아무튼 아직도 마리아 고메즈가 생전에 살았던 이 집은 여전히 심령 현상이 일어났었던 고스트 스팟으로 유명하다고 하니 확실히 미스터리한 일이었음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음에도 재밌는 미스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